시장의 참맛 참참참 맛있게 냠냠냠냠.
참맛 참참 맛있게 냠냠냠.
자, 오늘 이렇게 언니와 상희가 또 동구에 들어왔습니다. 왜냐? 여러분께 소개해줄 시장이 또 있기 때문이죠.
그럼요, 바로 맛있는 먹거리가 가득한 먹거리의 천국. 이곳이 어디냐?
아, 어디냐?
정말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찾는 이곳 전하시장에 왔습니다.
이야, 전하시장 여기가 작지만요 굉장히 알찬 시장이잖아요.
그럼요, 작지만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그런데 오늘 저희만 또 갈 수는 없죠. 저희와 함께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실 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아, 이분 음식에 진심인 그분이에요. 아주 사랑스러운 그분 게스트 한번 불러볼까요?
오.
그럼요, 게스트 나와주세요.
게스트 나와주세요.
자, 어디 있을까요?
나와주세요.
어디야?
어디 있을까요 했는데.
나와주세요. 어디 있어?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사롭지 않은데요?
와. 그렇죠. 자, 싱글벙글 에너지 가득한 분, 좋은 날 좋은 시간에 요리 코너를 빛내준 박성화 원장님과 함께 오늘 맛있게 냠냠 해볼게요.
아,
반갑습니다. 저는 동구에서 유일의 요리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박성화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발성이 남달라.
아니 근데 네, 원장님 목소리가 저도 그 말씀 드리려 했어요. 네.
꾀꼬리입니다.
텐션 좋죠?
<laughs> 자, 일단 우리 선생님이 셰프다 보니까 음식에 진심인데 오늘 먹는 걸도 진심일 수 있습니까?
네네.
자신 있습니다. 저는 아주 예리한 눈으로 확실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또 맛있게도 드셔야 되지만 많이 드셔야 되는데 많이 드실 준비하고 오셨나요?
많이는 늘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늘.
<laughs> 되는데.
와우.
시장에 이런
아, 너무 유쾌하세요.
맛이.
딱 이렇게. 아, back step, back step, back step.
자, 오늘은 한번 뒤로 가봤는데요.
오.
요리하시는 거죠? 방송이 아니고.
그렇죠. <laughs> 자, 작지만 알찬 시장입니다. 주변에 대기업이 있어서 직장인들이 즐겨 찾는 맛집이 아주 많은 곳인데요.
음.
시장을 둘러보던 중 갑자기 요 해바라기 치마에 꽂혔어요, 저희가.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엽죠? 어머, 잘 어울리죠, 상희가?
네. <laughs> 오.
자, 우리 선생님도 너무나 잘 어울리고요.
이렇게 안 사실 건데 너무
원장님께도 그쵸?
바로 하와이가 됐는데요?
잘 어울리시는데요?
그럼요. 자, 이렇게 재미있게 둘러보다 찾아간 맛집 바로 정식집인데요. 자, 여기 능이 오리백숙이 그렇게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와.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세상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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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푸짐해.
이 상 뭐냐고요?
가을맞이 보양인데요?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능이에요.
1능이, 2 표고, 3
오.
오!
송이.
1이면은
격차가 그냥 뭐
그렇죠,
자, 근데
끝이네요.
another level이란
1위 능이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맛과 향이 좋은 게 아니라
얘기야. Oh my god.
네네.
영양 성분도 뛰어나서 와, 나이아신이라는 성분이 많아서 소화
와, 바로 전문 지식을 쏟아내
그쵸?
흡수에도 아주 좋습니다.
주시네요.
야, 네네.
거기에 오늘 안에 누가 있다?
오리가 있다.
오리가 있다.
Oh my god.
아니 근데 저희 시장의 참맛 드디어 좀 예능에서 벗어나서 지식적인 프로그램으로 거듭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리.
오늘 원장님 덕분에.
맞아.
그렇죠. 예능이었을까요? 네.
불포화 지방산이 가득한 우리 다리.
다리,
어머,
여러분
와.
보이세요?
보이세요?
어머, 한번 들어주세요. 어머.
다리.
푹 고와진 거 보세요, 저거.
우와, 윤기가 촥.
Oh my, 어머.
살발하네요.
살발한, 네, 아, 이게.
아, 살발아,
그렇죠?
네.
살발하다, 진짜.
다리.
예, 다리.
상의 깨그개그.
저도 공평한 사람이니까 능이 하나 드리고요.
네네. 오, 또 능이를.
자, 이렇게
저도 고기를 조금
아니,
상의와 저를 닭다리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진짜로요?
주고요.
공평하게. 아, 네네.
그 나머지는 다 가져갔어요, 선생님이.
어머, 정말 딱 맞게 세 그릇이 갈라졌네요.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공정하고 딱 맞다고요?
그렇죠?
<laughs>
<laughs>
확실하게 준비하고 오셨네요, 오늘.
자, 그래도 이렇게 다리 하나 들어서 뜯어서 제가 한번 딱 먹어보고 봤는데요.
몇 회째부턴가 우리 현이가
여러분 너무 맛있어. 그리고 나머지 한 짝도 상의가 먹고요. 자, 그리고 원장님은 이 가슴살을 한 입에 드셨는데요.
야, 좀 모락모락 연기까지 해서.
괜찮죠?
네, 와.
너무 뜨거우실 것 같아요.
가슴살이 너무 부드러워요. 우와.
그러니까 진짜 와.
야.
여러분, 춤이 절로 나와.
표정 보세요.
춤을 또 율동을 또.
나와, 나와.
춤이 나와요. 그냥 절로 나와요.
제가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을 때 저는 오리백숙을 가끔씩 먹거든요. 진짜로 실제로 그렇거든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네. 근데 그럴 때 되면 진짜 뭔가 기름칠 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맞아요.
네네.
오리백숙이 면역력도 높여줄 뿐만 아니라 목 컨디션이 안 좋다는 거는 전체 컨디션이 떨어졌다는 얘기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
바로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개선에 아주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죠.
야.
신뢰감이 확 가요.
자, 얼마 전엔 홍명보 축구 감독님도 먹고 가셨다는 그 능이 오리백숙입니다. 보기만 해도 기운이 아주 불끈불끈 쏟는데요. 자, 이번엔 전으로 한번 눈을 돌려볼게요.
전을 한 번씩 맛볼까요? 우리 게스트 우리 셰프님부터 먼저.
네.
빈대떡에 육전에
이거 마음에 드는 것 중에
우리
동태전까지 정말 정말
아,
첫 한 입.
다양했습니다.
저는 자연 친화적인 육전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자연이에요?
육전. 자연 친화적인 육전.
그치.
아, 자연 친화적인.
네,
네네.
자연인데 유기.
육전.
아,
감아서 전을 촥
먹을 줄 아셔.
네, 어우, 오.
어머나.
한 입거리에 이렇게 해서 그대로.
자, 얼만큼 우아하게. 다 들어가.
어.
다 들어가.
야.
여러분 정말 맛있어요, 저거.
<laughs> 아, 너무 좋아요.
감싸는데 부드러움이 새콤달콤 촉촉촉.
와! 고기 안에 느끼함을 아삭아삭한 겉절이와 함께 촥 감싸면서 입안에
네네.
이거 우아하신데요, 원장님?
들어가서 유치를 꺼지면서 너무 맛있어요.
아. 네, 아.
오야.
저희도 먹어봐야겠죠?
한 입에 들어갔어. 이거지, 이거지.
계속 씹고 계속 씹고.
이거지.
육즙도 나오고 막 그 안에서 겉절이 그 향과 막 양념이 막 와, 진짜.
상상돼.
알죠? 그 따뜻한 전 먹을 때 맛.
부드러워. 부드럽고요. 엄마 미안해. 더 맛있는 것 같아. <laughs>
엄마 반찬보다.
나 이렇게 <laughs> 가을철 잃어버린 입맛 되찾고 싶다면 동구 전하시장 능이오리백숙과 맛있는 전을 강력 추천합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아우, 맛있다. <laughs>
안녕하세요. 시장 구석구석을 찾아가는 영맨입니다. 여보세요? 전화. 전화 받으십시오. 전화. 뭐라고요? 전화 말씀 있다고요? 전화. 전화 시장으로 오세요. 전화. 안녕하세요. 이야, 여기 전하시장은요, 상가분들이 20년, 30년은 기본적으로 계시는 분들이라서 다 정이 가득하고요.
오.
밭 아래에 있다고 해서 바드레 신통 방통 시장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요, 여기 전하시장이 너무너무 좋아지는 거 있죠. 비가림막 시설이 쫙 펼쳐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아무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얼른들 오세요. 약속해줘. 지금까지 영맨이었습니다. 오세요.
약재 냄새.
근데 약재 냄새 너무 좋다.
자, 이번에는 17년간 등뼈 감자탕 가게를 운영한 전통 있는 맛집으로 향해 봤는데요.
이게 또 이 시장의 묘미 아닐까요? 과일 향 나고 약재 향 나고 그리고 오늘 등뼈 향도 나고.
네.
<laughs> 가야죠.
가볼까요? 그럼요.
가죠.
와.
전하시장의 맛은
자,
야,
이걸로 끝이 아니거든요.
생등뼈를 사용해 푹 끓인 전하시장의 별미.
그러니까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우, 여러분 보이세요? 감자탕입니다.
와.
이 우거지와 묵은지 두 종류로 손님들을 아주 사로잡고 있더라고요.
와.
아우.
매번 음식이 앞에 있으면 와 하잖아요.
아, <laughs>
근데 이거는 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래도 되는 거야? 아니 1인 1두.
뭐 1등
세상에 이게 지금 우거지 감자탕.
그렇죠. 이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묵은지 감자탕입니다.
감자탕.
오.
야, 이게 근데 그냥 감자탕이 아니고요.
야,
우리 사장님이 직접 묵은지 1년 쫙 묵힌 거.
네, 네네. 아,
거기에 나온 우거지 쫙 해가지고 숙성이 아주 너무 잘 된 거라고.
네. 지금 막 뽀글뽀글뽀글뽀글.
그러니까 이 냄새부터 다르잖아요, 지금.
아, 그런 게 맛있거든요.
그럼요.
일단은 감자탕이요.
오.
네.
아주 몸에 좋아요. 비타민 C의 효능이 넘쳐나거든요.
어딜 보시는 것 같은데, 네.
아니요. 비타민 C 100g당 230mg이 뭐 함유되어 성인 1일 뭐
굉장히 오늘 준비 많이 해왔죠? 네, 뭐 절대 어디를
네네.
그래서 하여튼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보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네.
바이러스 요즘 조심해야 되죠.
그럼요, 그럼요. 네네.
인터페론을
자, 그렇죠.
야, 이거는 뭐 그냥 먼저.
<laughs> 자, 육류의 진심인 상이 감자탕을 아주 아주 맛있게 먹더라고요. 어우. 자, 두툼한 살에
오, 묵은지.
와, 묵은지.
잘 익은 묵은지 탁.
집게 채로 드시네요.
그쵸? 자, 크게 한 입 또 먹습니다.
와. 오. 야들야들하게 맛있잖아요.
아, 그럼요. 아니, 근데 우리 상이가 먹어도 먹어도 너무 먹더라고요, 혼자서. 자, 그래서 <laughs> 저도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봤습니다.
우리 현주 씨 표정 봐요.
제 차례예요. 자, 우거지 담아서요. 요거 알죠?
와.
뜨거운데 손으로 촥 뜯어가지고
와, 뜯기는 거 보이세요?
드실 줄 아시네요.
돌돌돌돌 해가지고 저기 올려서 먹어야 된다고요.
와.
전 감자탕에 이 우거지가 정말 좋아요.
야, 아니, 집에서 요즘 뭐 이거 드시는 법을 연구하고 오시는 거예요? <laughs> 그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중간 거 좋아하시는 분은 중간 거 먹고 기본
두 분 다 정말 잘 드시네요.
아, 그렇죠.
좋아하시는 기본 먹고 그냥 그런 식으로요.
고기에 그 베이스가 쫙 스며들어 있어서요. 우거지랑 먹으면 그만입니다, 정말.
진짜 국내산 이 또 사장님께서 국내산 생 이 등뼈만 사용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되게 중요하죠.
야,
야, 너무 맛있어. 아, 시장에.
바로 시장에.
아, 취향.
자, 이렇게 먹어봤으니 취향 한번 골라봐야겠죠.
오늘 박빙이야.
아, 네.
이것도 너무 맛있고 요것도 너무 맛있고. 하나 둘 셋 하면은 동시에 얘기하기, 지목하기.
그럴까요? 오케이.
지목이에요.
자.
자, 나의 취향은 하나 둘 셋, 헛!
아!
오호.
우거지?
둘 다 우거지 감자탕
겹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에 그 추억에 또 회상이 되면서 회상하며 또 먹다 보니까 우거지의 또 맛이 더 깊이 들어왔어요.
겹쳤어요.
야, 오늘 그러면은 선택이 두 사람 똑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일단은
자, 그래서 탕수육 게임으로 정하기로 했습니다. 자, 저희가 4배속으로 한번 해봤는데요.
우, 지, 거, 지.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겼어요.
현이가 우거지, 상희가 묵은지로 오늘 그러면 영맨 한번 불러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영맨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시장의 취향. 자, 오늘의 픽. 묵은지냐, 우거지냐, 우거지냐, 묵은지냐. 자, 박빙이 될 것 같은데 아주 궁금합니다. 자, 절 따라오시죠. 어떤 거 좋아하십니까?
배추 시래기라가 우거지에 섬유질이 풍부해가지고.
아, 섬유질 때문에 우거지를 좋아하신다. 이야.
아, 김치의 깊은 맛을 좋아해요.
이야. 따로 이유가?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우거지예요? 묵은지예요?
와, 저는
묵은지.
딱 기본으로 우거지 선택했을 것 같아요.
우거지 그전에 어디 감자탕 집에 가서 맛있게 먹었어.
아,
우거지.
네.
개인적으로.
저는 묵은지?
아, 우거지요?
묵은지?
저도 묵은지요.
묵은지.
묵은지요. 그 조합 때문에.
오.
자체를 좋아해요.
아.
근데 둘 다 넣어주시면 안 되나요?
아, 반반도 괜찮네요.
그렇네요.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탕! 아, 너무 유치한가요? 아, 두 분이 너무 재밌게 노시길래.
야.
아, 전하시장 오늘의 취향은 바로 묵은지입니다.
결과.
어?
오,
아,
묵은지가 이겼어요?
그렇죠.
와.
저는 당연히 우거지일 줄 알았거든요, 여러분.
이야, 축하드립니다. 누구죠?
아니, 봤어요?
상희 씨인가?
영매?
네.
세상에.
아, 이거 정확히 센 거 맞아요?
아, 예, 맞습니다. 네.
자, 정확히 묵은지가 이겼습니다. 자, 그래서 상희 씨 팬분들이 올려준 벌칙 중에서 고르고 고른 두 번째 분장쇼입니다.
여러분, 저 괜찮나요?
우리 영맨과 상희가 아주 예쁘게 그려줬는데 보이시나요, 여러분?
아, 그럼요. 너무 괜찮아요. 네네.
거울을 안 본 상태에서 제가 어떤지 모르는데 여러분들 행복하시다면 저도 행복합니다.
어머 세상에. 제가 안경을 꼈어요. 안경이죠, 저거.
제가 본 지금까지 현이 중에 가장 행복해 보여요.
네.
진짜?
어느 주력 지금 얼굴을 들이밀고 있느냐. 감히.
아니, 그 정도는 아니겠죠.
<laughs> 아, 그 정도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
아주 두 분이서 아름답게 꾸며졌을 거라 생각하고, 자, 이렇게 여러분 웃음꽃이 넘쳐나는, 아, 정말 이렇게 웃음 행복이 넘쳐나는 전하시장이었어요. 여러분 맛있는 것도 먹고요, 장도 보시고요, 옷도 사시고요, 이렇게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현이와
상희
그리고 영맨의
시장의 참맛 다음 주에 만나요.
시장의 참맛. 다음에 만나요.